아니, 탈레반이 전세계 외국인들 전부 싸그리 쫓아내면서 유일하게 한국인만 계속 남아달라고 부탁했다는 소식에 전세계가 깜짝 놀람. 탈레반은 거의 모든 외국 대사관, 기업, 단체들 할 것 없이 전부 추방 명령을 내렸는데 극단적으로 강경한 탈레반이 유일하게 한국인 전문가 한 명만 붙잡고 자유를 간곡히 애원했음. 이 놀라운 상황의 주인공은 바로 한국의 권순영 박사였음. 고려대를 졸업하고 미국으로 유학을 떠난 그는 세계 최고 식품회사 네슬레에서 콩을 이용한 의료식품 개발을 담당했었음. 근데 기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작정 아프가니스탄을 선택했고 정부 지도자들을 만나 가난과 배고픔을 해결하려면 반드시 콩을 재배해야 한다며 설득한 거임. 사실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모든 콩의 원산지는 한국이고 콩은 어마어마한 단백질을 품고 있기 때문에 선택했는데 그 결과 정성에 감동한 아프간 정부는 무려 삼만 칠천 평 땅을 구십구 년간 무상으로 임대해주기로 함. 그리고 놀랍게도 척박한 환경에서도 재배가 가능한 콩 종자를 찾아내 재배에 성공했고 덕분에 수많은 아프간인의 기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음. 그리고 이젠 아프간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확산 중이란 거. 근데 더 놀라운 건 두부를 만들고 남은 비지를 국제적 명칭으로는 일본어인 오카라로 부르지만 아프가니스탄에서만은 한국어 그대로 비지라고 부른다는 사실. 척박한 이곳에 콩을 심어준 사람이 바로 한국인 권순영 대표이기 때문이라 함. 세상을 구한 한국인 권 박사님의 모습 정말 자랑스럽고 진심 레전드임.